최근 펫보험이 손해보험사와 생명보험사를 가리지 않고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25일 메리츠화재는 기존에 출시했던 펫퍼민트의 보장 비율과 가입 연령을 확대한 신상품 2종 펫퍼민트 퍼피 앤 홈 보험과 펫퍼민트 캣 앤 홈 보험을 출시했습니다. 기존 상품과 같게 3년 단위 갱신을 통해 최대 만 20세까지 보장함으로써 보험료 인상과 인수거절에 대한 부담을 최소화했습니다. 고객은 반려동물의 상황에 맞게 만 8세까지 가입할 수 있는 고급형과 기본형, 만 10세까지 가입 가능한 실속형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기존 상품의 부족함을 느꼈다면 보장 비율이 높은 고급형을, 반려동물의 나이가 많다면 실속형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업계 최초로 펫보험의 화재 손해에 대한 특약을 탑재했습니다. 반려동물이 전선을 뜯는 등 사고가 발생하는 경우가 있는 점을 반영해 주택화재 손해와 화재 배상 책임 담보를 추가했습니다. DB손해보험도 최근 유기견의 입양률을 높이고 질병, 상해, 안전사고에 대한 시민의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해 서울, 대구, 창원시와 손잡고 유기견 안심보험 지원 사업에 참여했습니다. 또 프로미 반려동물보험을 통해 유기견 입양 가족에게 질병 또는 상해로 인한 치료비와 수술비 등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한편 생명보험사들도 펫보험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생명보험사들은 펫보험 시장이 차후 활성화될 것으로 보고 펫보험을 제3보험 영역으로 분류하기 위해 금융당국을 설득하고 있지만 손해보험사들은 애완동물은 재산에 해당한다며 맞서는 중입니다.